맞아, 맞아.
아까 무대 옆에도 있었지.
맞아.
무대 먹었어. 무대.
이리 와봐.
손으로 더 가까이 갔대.
음. 응.
수도자.
응.
가까이 가면 안 돼?
이렇게 멀리서 봐도 돼, 이도야. 응. 응.
아니야.
응. 산이도 안녕. 응.
이도야.
응, 이도야. 응.
다리가 하나, 둘, 셋, 다섯, 일곱, 다섯 대가 있어.
응. 아, 다리가 5개나 있어요?
하나, 둘, 셋, 다섯.
이다, 하나, 둘, 셋, 넷.
안녕.
응.
안녕.
응.
애기한테 가야 돼.
응.
애기한테 안녕.
응.
애기한테 여기 안 가도 엄마 먹었었잖아.
이도야, 뭐 먹었어요?
여기 안 가도 엄마 먹었어.
<gasps> 진짜? 이도야, 다 기억나?
응. 너무 안 돼.
아유. 산이야!
야, 뛰어!
<laughs> 뛰어! 응.
이도가 뒤에 있어야 돼.
맞아, 맞아. 어. 응.
중간층 뛰어가라. 나 중간층.
깡충, 깡충. 응. 산이야, 손가락 넣으면 안 돼. 응.
응, 안녕.
응. 응. 응.
가까이 오지 마. 가까이 오. 괜찮대요.
괜찮대요?
주지지 떴어?
응, 염소. 염소, 음메.
누가 주지지 떴어?
염소?
누가 언더가 마치 음매했어? 마치 음매했어?
응. 산이야. 응. 응. 우와! <laughs>
너리 들어갔지?
우와!
안녕.
오, 이도 안녕. 산이도 안녕. <laughs> 안녕. 응. 안녕.
이도 나가.
어. 까꿍. <laughs> 이도도. 까꿍. 응? 까꿍. 응. 우리 이도도 까꿍.
저도 엄마 오지.
아, 엄마 오리야?
저기 위에 애기 오지.
어, 애기 오리도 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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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응.
어제 비가 왔어. 어제 비가 왔어.
어디 있지? 이도야, 지하철 타고 집에 갈까? 할머니네 갈까?
어제 이도가 술 마시고 웃다 왔어.